잡았나 낚시티비의 잡았나입니다. 오늘 사월 이십칠일 수요일입니다. 예, 삼천포 물대상으로 사물이고요. 저녁 일곱 시 십 분이 만조였습니다. 지금 만조에서 간조로 물이 빠져나가고 있는 중이고요. 현재 시간 아홉 시 정각. 예, 오늘 여기서 씨넥스에서 테스트 중인 에기, 지금 어, 이름은 아직 안 정해졌죠. 테스트 중인 에기들 테스트하면서 우리 시청자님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잡았나와 함께 출발하시죠. 출발! 장비는 아부가르시아 팔육이 엠엘대 삼천 번 릴에 영 점 팔오 합사에 씨넥스에서 준비 중인 신형 에기 옥수수 예, 문양을 가지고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여기서 신형 에기로 갑오징어 맛을 볼 수 있을지 아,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왔다. 자, 선생님 한 마리.
너무 무거운데 아예 너무 무거워서 아예 못
예? 너무 무거워요? 그럼 문어지. 너무 무거워 문어라. 빨리 온다. 자, 랜딩 잘하고. 물은 안 쓰는 거 보니까 문어같다. 어, 갑이다. 갑이다. 이야.
어,
이야, 씨알 좋고. 대박, 대박.
저쪽에 있어.
어,
이야호. 이야, 진짜 크네.
이거 되게 큰 거죠, 이거?
네, 저 정도면 큰 겁니다. 이야.
가을나비보다 일 킬로미터.
그렇네.
어, 축하드립니다.
드랙이 쭉쭉 풀리는데. 저거지, 바로.
아, 이게 가로주머니는, 이- 아, 이게 있어요?
예. 쑥놈, 쑥놈.
아, 순놈이고, 세로주머니. 아, 우와.
어, 화려한 건 암놈.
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고추장 에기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장 에기. 왔다. 낙지 같은데? 쓰레기가. 낙지가. 낙지네. <laughs> 딱 낙지 같더라. 아이고, 씨. 오늘 낙지 파티인데. <laughs> 낙지만 세 마리. 낙지만 오늘 세 마리 합니다. 씨넥스에서 새롭게 준비 중인 에기로 낚시 한 수 했네. 오! 오늘 꽝 선생님 두 마리째. 우와. 그래, 내가 그 자리 꼭 있다 했잖아요. 어, 빠진다. 잠깐만. 저거, 저거. 어, 잠깐만. 텐션 주고 있으세요. 이 잡은 걸 놓치면 어쩔 뻔하노.
우와, 오늘 꽝선생님 날입니다. 이건 암놈.
암놈이야.
예, 딱 그래. 한 자국가 있거든 원래.
어, 요, 가까이 오면
예, 한 자국가 딱 있어. 이야, 오늘 꽝선생님 날입니다. 두 마리째. 나이스.
내가 이거 집어등을 사봤는데 살려면 진짜 좋은 걸 샀지. 그래야 한 번 돈 들지.
아, 별로래.
이게 조금 싸가지고 샀는데 배터리가 많이 안 들어가 있거든요.
예.
근데 충전해가지고 쓰면 오래 못 써요.
아, 입질이다.
여섯 시간.
오, 왔다.
보자.
왔어요, 왔어요. 오. 자, 앞에 몰이 있습니다. 일단은 몰까지 끄집어내 가지고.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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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오, 좋다.
자. 우. 씨알이 조금 아쉽긴 해도. 와. 어우, 씨알이 조금 아쉽긴 해도 그럭저럭 볼만합니다.
끝. 오, 좋다. 오, 좋다. 야.
씨알이 조금 아쉽긴 해도. 와. 얘는 이제 끄자. 어우, 씨알이 조금 아쉽긴 해도 그럭저럭 볼만합니다. 저도 오늘 한수 했네요. 삼천포 갑오징어입니다. 자, 테스트 에기 빨간색 고추장으로 한 마리 했습니다. 삼천포에서. 뭐야? 낙지?
맛있지?
하하, 참. 낙지죠, 낙지. 오늘 낙지 네 마리째. <laughs> 낙지 네 마리째 하고 있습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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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라. 풀 잡지 말고. 야, 야.
어이구.
으. 자, 오늘 낙지만 네 마리째. <laughs> 야, 오늘 뭐 낙지 날입니다.
아, 뿌리가.
불이 자꾸 켜져 있네. 일단 어, 테스트 에기로 낙지까지 포함. 오늘 그래도 손맛 보네요. 자, 테스트 에기 낙지까지 나와줍니다.
예, 잡았나 낚시티비에 잡았나 오늘 아, 여기서 삼천포에 약간 또 다른 장소에서 낚시를 해봤습니다. 오늘 꽝선생님, 어우, 씨알 좋은 갑오징어 두 마리, 그리고 저 잡았나 갑오징어 한 마리, 낙지 네 마리. 예, 오늘 상당히 조과가 좋네요. 우리 꽝선생 티비님과 어, 동출해서 또 이렇게 손맛을 보고 어, 돌아갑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잡은 조과 보여드리면서 오늘 낚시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다리, 야, 옆집으로 이사가나? <laughs> 옆집으로 이사간다.
진실의 방으로.
진실의 방으로.
자, 오늘 조과입니다. 우리 꽝선생님 갑오징어 두 마리. 자, 얘는 아까 제가 이게 잘못 던져 놔가지고 한 마리 죽어버렸네요. 밑에 게 크죠? 위에 것도 큰데 밑에 거는 더 큽니다. 꽝선생님 두 마리, 그리고 저 요 한 마리 낙지가 이쪽으로 이사로 왔네요. 자, 낙지 네 마리 오늘 조과입니다.
자, 오늘 잡은 낙지 네 마리 씨알도 상당히 좋습니다. 낙지 씨알이 아주 좋네요.